변화예요. 이게. 20년 동안 그 죽어있던 지역이. 그래서 그 지역에서 큰 변화가 오고 있는데 어떤 변화가 오고 있느냐면은 지역구가 41개입니다. 그 지역이. 지금은 37대 4예요. 민주당, 민노당 후보 국회의원이 합쳐서 4석이고 37명이 한나라당 후보입니다. 아니, 의원입니다. 그러니까 33석의 차이가 나요. 33석. 대구 경북이 전부에서 27개니까 대구 경북에서 27대 빵으로 지는 것보다 거기서 지는 게 더 차이가 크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정치 지형에서 절대로 개혁적인 진영이 과반수를 차지 어렵게 만드는 아주 근본적인 구조가 거기 있었던 거거든요. 거기서 33개를 지켜가는데 어디 가서 그거를 커버할 수가 있겠어요. 커버를 못하는 거지. 그래서 늘 한나라당이 과반수를 차지하는 구도가 짜여졌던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그 지역에서 큰 변화가 와가지고 지금 이제 지난 지방선거 때는 구의원, 시의원도 출마하려는 사람이 부산에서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억지로 출마를 시켰는데 한 30명이 나가가지고 다 당선됐어요. 전부 다. 작년 지방선거 때. 그러니까 그때 대거 나갔으면은 김정길 시장 후보도 당선이 됐었을 거예요. 동반해서 나갈 사람이 없었어요. 김정길 그 시장 후보가. 그런데 45%가 나왔거든요. 이번에는 국회에 나오려고 막 사람들이 몰려들어요. 이제. 사람 심리라는 게 묘해. 된다 막 몰려들고 안 된다 하면 막 내가 무슨 능력 있다고 정치를 하냐면서 살살 빼고 살살 빼던 사람들이 다 몰려들어가지고 기존에 지구당을 지키던 사람들이 쫓겨날 판이 되었어요. 이 꼬부라진 소나무가 그 산소 지킨다고 계속해서 나갈 사람이 없으니까 지구당 위원장이라도 좀 맡아서 하라고 해서 하던 사람들이 아 이번에 출마하고 싶은데 장관 출신 이 사람들이 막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부산 지역에. 어느 장관 하겠다 누구도 하겠다. 그러니까 참 그 문재인 실장이나 이분들이 아주 난감하게 돼버렸어요 지금. 세상 이치가 그렇게 돼가니까. 당선 가능성으로 보면은 새로 들어오는 사람이 높아요. 근데 의리나 정리로 보면 있던 사람들을 쫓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아마 내가 뭐 큰 이제 홍역을 칠 겁니다. 어떻게 인정머리가 그러냐고 이제. 그러나 정치라는 게 또 어떻게 할 겁니까? 그만큼 그 지역이 바뀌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한 15석 정도는 먹을 것 같아요. 15석. 그러면 한나라당이 25석, 이쪽 진영이 민노당하고 다 합쳐서 15석 먹으면 33개 차이가 10개 차이로 줄어드는 거예요. 10개 차이로.
그러니까 얼마나 큰 차이로 주는 거야. 10개 차이로 주면은요, 호남에서 이기는 거하고 제주도에서 이기는 걸로 대구 경북에서 지는 거 다 커버하고 남아요. 남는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PK 지역에서 큰 변화가 오기 때문에 거기서 전체적으로 이기면은 선방을 하면은 수도권에서 이기는 당이 이기는 거거든요. 수도권은 과반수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진 거고, 그래서 내년 총선에서 다수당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는 겁니다. 이 좋은 기회가 20년 만에 온 거거든요. 선거를 전체 판을 보는 제 입장에서 보면 이건 천재일우의 기회입니다. 이렇게 기회가 왔는데 이걸 못 이긴다면 참 등신 같은 놈들이죠. 천의 등신이죠, 천의 등신. 그리고 국민들 여론조사에도 단일화만 하면 찍어줄게. 이게 지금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그게 압도적으로 많이 나와요. 총선만 아니고 대선까지도. 대선은 내년 총선만 단일화를 하면 대선은 자동으로 단일화가 되죠. 왜냐면 총선 대선을 전체를 하나로 묶어서 하는 선거 구도를 내년 짜게 되는 거니까. 처음으로 대선 후보도 단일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정권 교체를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각 당한테만 맡겨둬도 되는 일은 아니에요. 각 당이 물론 주동적으로 해야 되지만 여기 계신 시민단체 분들이나 전문가들이나 학자들이나 종교인들이나 모든 국민이라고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당연히 다 해야 되는 일이거든요. 그러지 않고서는 자기의 역할을 다 못하는 거거든요. 자기의 역할을. 그래서 이 역할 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 여러분들 좀 보셨겠지만 민주화 운동했던 원로들 분들이 서울에서 2013년 희망, 2012년 그 승리를 위한 원탁회의를 구성을 했어요. 그분들이 이제 주로 2013년 이후 우리 사회가 발전해 가야 할 가치, 추구해야 될 가치, 보편적 복지, 그 평화, 또 노동, 인간의 삶, 교육, 환경 이런 가치를 공동으로 추구해가는 것을 중심으로 이제 원탁회의를 운영을 할 겁니다. 그 또 하나 이제 8월 17일 날 발족하는 통합 추진 모임이 있습니다. 통합 추진 모임이. 그거는 민주당, 민노당, 진보신당, 참여당, 그 외에 또 정치할 사람들 이걸 다 하나로 묶어내서 한 당으로 만들려고 하는 통합 추진 모임입니다. 이게 8월 7일 날 발족을 해서 <coughs> 8월 17일 날 발족을 해서 9월 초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조직적인 통합을 하는 것이고 여기는 가치를 통합하는 것이고 두 개가 <clears throat> 병행을 해가면서 이제 내년도를 준비하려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아마 그런 움직임이 여러 지역에서도 모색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창원에 강연을 갔더니 창원에서는 김두관 지사 선거를 치렀던 팀들이 거기는 모든 당과 종교인과 시민사회단체와 성직자들이 다 모여서 김두관 선거 캠프를 꾸렸었거든요. 그 사람들이 고스란히 그 일을 지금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전체적으로 서울에서 하는데도 참여를 하고 지역은 지역 단위별로 구성을 해서 이렇게 참여해서 단일화를 해나가는, 그렇게 해서 단일화만 하기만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수당을 만들 수 있고 다수당이 되면 정권 교체가 가능해지는 거죠. 근데